수원FM 96.3 초아의 소통 우체통.
식사하셨어요? 별일 없으시죠? 괜찮으세요? 수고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식사는 하셨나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소중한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따뜻한 말로 한 주를 시작해 보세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마음은 그 사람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외모는 웃음과 흥겨움을 주는 꽃과 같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예쁜 꽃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 버리고 향기도 떠나갑니다. 하지만 예쁜 마음과 지혜는 샘물과 같아서 시간이 지나가도 변치 않고 사람을 즐겁게 만들어 줍니다. 모든 것의 첫 출발이거나 시작인 3월입니다. 3월의 시작, 사람들을 만나거나 사귈 때 외모보다는 그 사람의 중심인 마음을 보시길 바랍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나 다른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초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짧은 글도 좋고 긴 이야기도 좋습니다. 사연 없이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사연을 기다리는 동안 스윗소로우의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스윗소로우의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집에 택배 상자가 계속 옵니다. 따뜻한 봄에 입는다고 옷을 많이 준비합니다. 누가 준비하냐고요? 우리 예쁜 딸이 봄맞이 준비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네요. 겨울이 가는지 봄이 오는지 저는 시간 가는 것도 모르고 지내고 있는데 새해 인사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설 명절 보낸 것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3월이네. 시간 참 빨라 하면서요. 봄맞이 준비하기 바쁜 딸과 시간 가는 것도 모르는 저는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같은 장소, 같은 시간인데 분위기 완전히 다르죠. 택배 상자 하나 올 때마다 정신이 없습니다. 저도 저런 날이 있었겠죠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살고 있네요. 예쁜 따님이 택배 상자 올 때마다 정신없게 하는 것도 재밌는 모습일 것 같습니다. 로이킴의 봄이 와도 10cm의 봄이 좋냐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로이킴의 봄이 와도 10cm의 봄이 좋냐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서 힘들지만 그래도 봄은 좋고 꽃은 예쁘고 꽃 떨어지는 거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저에게는 힘든 계절이지만 그래도 봄은 기다려지네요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콧물 나고 재채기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봄은 좋고 기다려집니다. 미스피치의 초록숲, 페퍼톤스의 공원여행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미스피치의 초록숲, 페퍼톤스의 공원여행 노래 듣고 왔습니다. 따뜻한 봄과 예쁜 꽃을 기다리며 듣고 싶은 노래 신청합니다 하면서 신청곡 주셨습니다. 신청하신 김나영의 봄 내음보다 너를, 마크툽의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김나영의 봄 내음보다 너를, 마크툽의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3월 연휴 친구들은 여행 간다고 하는데 저는 다른 일정으로 그 여행에 함께하지 못했네요. 기분 전환하려고 네일숍에 다녀왔습니다. 손톱에 예쁜 벚꽃으로 미리 봄을 맞이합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어떤 일정으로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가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일숍에서 기분 전환하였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손톱에 그려진 벚꽃이 궁금해지네요. 신지훈의 벚꽃 퍼레이드, 멜로망스 김민석의 봄이 오는 날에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신지훈의 벚꽃 퍼레이드, 멜로망스 김민석의 봄이 오는 날에 노래 듣고 왔습니다. 볼빨간 사춘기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볼빨간 사춘기 노래 듣고 싶어서 노래 신청합니다 하였습니다. 신청하신 볼빨간 사춘기에 사랑할 수밖에 너는 내 세상이었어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에 사랑할 수밖에 너는 내 세상이었어 노래 듣고 왔습니다. 우리 몸에 힘이 있어야 하듯이 마음에도 힘이 있어야 건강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감사, 열정과 용기 등은 우리 마음을 풍성하게 하고 건강을 지켜줍니다. 나의 마음을 열어보시겠어요? 따뜻한 봄이 들어올 것입니다. 봉운에 어떤 밤이 와도 널 안아줄게. 한 올해 봄날에 만나자 노래 들으면서 초아는 물러가겠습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나 다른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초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짧은 글도 좋고 긴 이야기도 좋습니다. 사연 없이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보약 중에서 제일 좋은 보약은 웃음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자신의 행복을 찾으시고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